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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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잘 안 쓰기 때문에 편하게 또 나와주시고.
아.
예.
예.
주량은 어떻게 되세요? 어, 어느 정도 좀 많이 어, 잘 드시나 보다. 술에 기본적으로 키 크신 분들이 술을 잘 드세요. 음.
신세균.
아, 실제로 농
백신 전담 홈페이지 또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이 진정한 희망의 시간을 열 수 있도록 개인 방역 수칙은 더욱 철저히 지켜주세요. 마스크를 벗는 그날까지 티비에스가 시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 이제 잠깐 쉴 때 전화를 통화를 하시나
어. 어.
네네.
봐요.
네네.
예. 아.
그럼 어떻게 집에서 전화 와서 어디냐고 물어보면 양화대교라고 얘기합니까?
아닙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내한테 편지 쓰는 건
철근님 한번 써보시겠습니까?
어, 예, 선택할 수 있어요.
아내에게?
아, 집사람에게요?
예.
에, 집사람이,
음악 한번 깔겠습니다. 예.
예.
집사람이, 음악 깔아주세요.
네.
어, 쓰신다고요? 예. 선택하신 거예요.
아, 아, 사랑하는 우리 집사람, 라디오 방송 아마 듣고 있지 않을 겁니다만은, 미리 연락을 안 했거든요.
어머, 아, 안 듣고 계시구나.
어.
그런데 직장 다니가 십 년 됐는데, 이제 그만 다니라고 해도 좀 더, 좀 더 다니고 있습니다.
음.
직장 다니랴, 집안 살림하랴, 또 여러 가지 제가 좀 미안한 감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고생하면, 어, 그, 제가 꿈을 이룬 사람입니다. 박진영 대감 대신을, 대신에. 그래서 조금 이, 삼 년만 더 열심히 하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예.
그동안 고생했어요.
철근님.
네.
어, 따뜻한 남편이에요.
예쁘다. 철근님.
진짜.
네네.
그 꿈을 이뤘다는 게 뭐예요, 저 대신에?
어, 박진영 대감도 아마 이런 꿈을 꿀지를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 버킷리스트라고 하죠. 세 가지 꿈인데 두 가지는 다 이뤘고요. 마지막 하나, 바닷가에 별장을 하나 마련했습니다.
우와, 소름 돋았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아내와 함께 거기서 별장에서 쉬시려고.
네, 왔다 갔다 해서 나무도 심고 채소도 만들고 그래서.
로망, 로망, 로망.
아주 그냥 별장 쪽으로 철근을 나오는
예, 어, 대단하십니다.
아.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부유해
저 이제 퀴즈 풀어야 돼요.
네네.
보이시지?
예.
예.
<laughs>
자, 주경옥님과 이철근님 두 분 서로 인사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예, 부산과 서울 마포에 사시는 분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경옥님은
이것부터 충분히 뽑았습니다. 손 정답은요?
네,
네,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경옥 님이 스포츠그램을 가지고 계시고
검색을 해야지만 벗어날 수 있었던 저주인가요?
이철근 님이 구호를 외치지를 못하시고 그래도 아름다운 별장이
아, 저주가 시작됐나요?
예, 별장이 있으시니까요.
있잖아요. 예, 행복하십시오, 두 분.
예.
이렇게 해서 주경옥 님의 스포츠 크림. 아무래도 여기서 뭐
크리, 스포츠 크림을 확보하시고 이제 이 레이스의 주인장으로 아, 계속해서 이어가시겠습니다. 아, 어쨌든 우리 철근님 늘 항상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자, 경옥님과 함께 하실 분 계속 모십니다. 오세요.
오세요. 한 번 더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예, 예, 예.
네, 말씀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도전하셨어요?
아, 이번 주 수요일이 저희 딸내미가 스물여섯 살 먹은, 먹은 스무 살, 여섯 살 되는 생일이에요.
예, 예.
안 좋아가지고, 그 누구부터 안 됐다고 너무 마음이 좀 짠해요. 그래서 나는 그 목사님에서 먹을 걸 참 좋아하는데, 오늘 저는 이십사, 한 오백 살 한다 그래갖고, 오늘 선물 사가지고,
맞아요. 아, 그러셨습니다.
형수님, 어제 응원을 저희들이 열심히 하면서 스물여섯 살 딸 생일 선물을 받아가지고 필요 없이 지켜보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경옥님과 형수님 두 분 서로 인사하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형, 형수님은 뭐 하십니까?